불금에 맞춰 감자탕 밀키트가 도착했습니다. 20년 전통의 강씨고집 감자탕 밀키트는 야채와 라면사리, 들깨소스, 겨자소스, 그리고 냉동된 감자탕이 들어있었어요. 들깨가루랑 겨자소스 먼저 꺼내주고요. 수제비와 팽이버섯, 대파가 들어있네요. 깻잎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집에 없더라고요. 깻잎, 부추 등 야채를 곁들이면 더 맛있겠죠? 해동한 감자탕은 그릇에 담고요. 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줍니다. 부글부글 맛있겠죠?
오늘도 이거 줄 거야? 고기 한번 먹어볼래?
나 고기만.
그거 매운데 괜찮겠어? 아빠 망고 가져왔어. 망고. 망고 먹을래?
고기가 부들부들 정말 맛있더라고요.
뜨거워.
그럼 안 뜨거워져?
좀 덜 매워. 그렇게 안 맵네. 고기만 먹어야겠다.
제가 감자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집 근처에 감자탕 맛집이 없었어요.
다른 게 맵네.
저 강씨고집 감자탕 밀키트 자주 사 먹을 듯 합니다.
이런 게 매워.
됐다.
맛있어?
우유.
그래, 안 매워?
응.
어휴, 잘 먹네.
딱. 맵지만 맛있어.
밀키트가 2인분인데 저희는 많아서 다 못 먹었어요.
수제비 더 줘?
다 다르겠지만 어른 셋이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라면 끓여봅니다. 육수가 은근 진해서 스프 없이도 라면이 맛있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볶음밥까지 해먹었네요.
새로 안 되는 거야?
든든한 한 끼, 아니 최고의 만찬이 되어버린 감자탕 밀키트였어요. 다음에 캠핑 갈 때도 챙겨가려고 해요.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.